Hey girls, do you know what time it is? It must be party time. Here we go.
여긴 summer 지금 radio 켜 흘러나오는 favorite song. Hey, turn it up. 뜨거운 리듬 이끄는 대로 drive 눈이 부신 여름 속으로 oh, oh. 창을 넘어 온 바람을 따라 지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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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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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를 높여 louder and louder 파도 소리를 따라 달려 Here we go. We ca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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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party time 이대로 계속 party time. We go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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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하게 날 tonight. 레몬 소주 난 데킬라 난 모히또 가자 제주 캘리포니아 로마까지 하얀 진주 품은 바다 멋진 파도 finito. We love summer 바쁘게 뛰어와 어젠 다 잊어버리고 Hey, turn it up. 저 푸른 하늘 정말 완벽한 걸 수면 위에 가득 물들어 oh, oh. 찬란한 여름 다가기 전에 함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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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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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뜬 내 마음은 higher and higher 어서 하늘 위로 다시 here we go. We ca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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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party time 이대로 계속 party time. We gon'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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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하게 날 tonight. 레몬 소주 난 데킬라 넌 모히또 가자 제주 캘리포니아 로마까지 하얀 진주 품은 바다 멋진 파도 finito. 우릴 부를 sunrise 찾아와도 멈출 수 없어 계속되는 party time Go on and on and on 밤새도록. We ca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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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party time 이대로 계속 party time. We gon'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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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하게 날 tonight. 레몬 소주 넌 데킬라 난 제주, 캘리포니아, 로마까지 제주, 바다, 멋진 파도, finito.
The Show Choice 실시간 투표를 마감합니다. 5, 4, 3, 2, 1.
한국과 중국에서 동시 생방송되는 더쇼.
이제 양국의 팬들이 선택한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을 확인해봐야죠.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한국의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입니다. 근소한 차이로 소녀시대가 앞서고 있고요.
중국의 실시간 홈페이지 투표 점수입니다. 소녀시대에게 많은 응원 보내주셨는데요.
네, 여기에 음원과 동영상 집계, 네티즌 선호도를 합친 결과 7월 두 번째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소녀시대 축하합니다.
네, 더쇼 초이스 소녀시대 분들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파티로 활동하고 첫 1위를 더쇼에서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영광이고요. 저 1위를 함께 축하해줄 우리 팬 여러분들 덕분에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
네, 더쇼 초이스 수상 축하드립니다. 앵콜 준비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먼저 인사드릴까요?
지금 가장 뜨거운 K-팝의 모든 것
생방송 더쇼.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 오래 기다렸죠?
Hey, 소원. Do you know what time it is?
I don't know.
Here we go.
여기 summer 지금 radio 켜 흘러나오는 favorite song. Hey, 리듬 이끄는 대로 drive 눈이 부신 여름 속으로 oh, oh. 창을 넘어 바람을 따라 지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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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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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를 높여 louder and louder 파도 소리를 따라.